오늘은 제가 형아를 초대해가지고 오늘 게임을 같이 해볼게요. 네, 제 형아 초대 중입니다. 그 전에 제가 누굴 리뷰해볼 거냐면요. 당연히 누굴 하냐면요. 어, 잠깐만요. 이 코딱지 사우루스를 리뷰를 해볼 거예요. 이 묵직한 스파이크가 아니라 코딱지. 네, 리뷰해보겠습니다.
빨리 해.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 아기상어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시간이 왔군. 시간이 왔어. 바로 그 시간. 와보세요. 자, 재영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재영아랑 오늘 같이 플레이를 해볼게요.
저는 어제 척을 얻었습니다.
네, 원래 저, 저, 저는 원래 척 있었죠. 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아니, 어제 척을 얻었으니 그래도 축하를 해줘야겠죠? 어, 어쨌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기, 이번 판 이길지 질지 너무 기대되네요. 오늘 형아 말대로 진짜로 에이아이가 나왔습니다. 못 들으실 수는 있겠지만 제 스퀴크 진짜 한 번 붙으면 이제 난리 난단 말이야. 나이스.
빨리
스퀴, 스퀴크 컷했어.
이게 뭐 아이리 빨리 끝나네.
<laughs> 에이아이니까. 들어가자. 아따가 아따가. 각성 들어가자. 다시.
너무 쉽죠? 가만히 있으면 바로 저 어려운 거 내다란 말이야.
네, 이겼고요. 네, 형아 스타드로 가, 갔습니다. 오늘 엄청 엄청 좋은 게 나왔군요.
아닌데.
동전. 동전 부자 되겠다.
밥인가?
응? 응? 어? 여러분? 잠깐만요. 제, 제 형아 폰에는 어, 푹 스파이크하고 그 알, 그 알, 아, 그 응가 스파이크하고 그, 그 크림슨 알티 스킨이 있는데요.
응가 스파이크야.
저는 아직 스파이크하고 그 알티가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또 누구로 플레이를 해볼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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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타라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타라, 타라, 타라. 어, 근데 왜 스킨이 왜 있다고요? 네, 이제 해보겠습니다.
원래 파란 타라 스킨이었는데 스타라로 바뀌었어.
아니, 네, 지금 시간이 엄청 안 가고 있는데요? 어, 네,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또 에이아이입니다. 어차피 에이아이는 알 것 같아.
에이아이가 아닌데요? 야. <laughs>
에이아이가 아니네? 아무리 봐도 에이아이인데.
무슨 저 그레이 조합이. 아.
정해치 랜덤 또 이겼네.
아. 왜요? 안 돼. 근데 가자. 피가 왜 이렇게 없어? 나이스, 나니.
게임 쉽죠? 게임 너무 쉬워서 없잖아. 가만히 있어도 게임이 끝나버리네.
어, 네. 이제 궁극기 이제 써볼게요. 자, 일로 와봐. 안 돼. 근데 궁극
아니지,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 에이아이가 아닌 건 아닌데 실력이 에이아이인데.
실력이 너무 에이아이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도 것, 오! 내가 이걸 어떻게 했지?
자자자자자.
어, 어? 아니, 형아, 잠깐만. 애쉬 필살기한테 당하면 어떡해.
필살기한테 안 당했어. 나니한테 당했어, 임마.
아하. 이겼다. 네, 또 이겼어요. 자,
어...
어, 근데 잠깐만요. 이 경쟁전 이건 어떡하죠? 네, 경쟁?
전 다이아몬드랍니다.
네, 저 잘난 척은 듣지 말고요.
야, 임마.
죄송합니다. <laughs> 진 쓸게요. 제가 요즘 진을 잘 쓰거든요. 누가 없어서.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녹아웃 시작 중입니다. 녹아웃. 녹아웃 시작 중이에요.
뭐야, 왜 두, 두요야?
힝, 속았지. 에히히히히, 이걸 어떻게 이러? 이길 수 있을걸?
싫어.
빨리 들어가자. 이거 못 참지. 이거 못 참지 마요. 못 참지 마요는 정말 맛있어요. 네, 잠깐만. 네, 쇼다운로드 했습니다. 이제 팔 비트 컷.
응.
봐봐.
지금
네. 네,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이거 위급 상황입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무조건 이깁니다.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했더니 이겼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형도 잘했어. 네.
응애.
아니, 응애? 응애?
아이, 미안, 미안, 미안. 심했다, 나. 음.
아이, 진짜 오학년이 돼가지고 진짜.
오.
오, 꼬꼬.
뭐. 아, 그래, 형아, 형아, 미코 해봐. 내가 찰리 할게. 나 찰리 가지까지 있다고.
니꺼, 난 싸바오까지.
오케이, 드려.
빨리, 빨리 레벨 십하고 십일까지 가가지고 하이퍼 차지하고 그거 하고 싶은데.
네, 하나, 둘, 셋 하면 이깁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빨리.
네, 그, 뻥, 뻥이고요. 네, 그런 일 없죠.
어, 거의 다 다이아인데.
네, 근데 저희 말이 들으니까 장미 찰리인데, 그 브론즈인 거. 야, 장미 찰리인데, 장미 찰리인데, 진짜 그, 야, 근데 제가 게임을 좀 못하죠? 만우, 만우절,
어. 많은 소리 아니야, 맞는 말인데.
뭐, 뭐랄까노? 어, 나 죽을 뻔.
어, 어디로 가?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돼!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이깁니다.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지는 거였습니다.
야, 라비.
여러분들이 구독을 안 해가지고 그런 거입니다. 구독 좀 하세요.
응예.
구독 좀 하세요, 제발. 제발. 응예, 응예.
어우, 레니.
오, 잠깐만. 잠깐만요. 죽었어. 나 스타파워까지 있다고.
아, 다운 스파이크 갖고 싶은데 다운 스파이크를 못 가져서 짜증나.
응가. 네. 근데 여러분, 근데 있잖아요. 저 원래 십 분밖에 영, 영상을 안 찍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길게 찍도록 할게요. 오늘 만우절이에요.
만우절.
만우절이 만우절이야? 그게 대체 뭐 말이야? 만약에 만화, 만우절날이라고 어, 애기한테 거짓말을 했어. 아무것도 모르는 애기. 근데 만우절이 뭐야? 아, 그 거짓말하는 거 어, 아까 했던 게 거짓말이야. 염마. 이럴 수도 있어. 아, 미안.
에, 콜렉트, 콜렉트.
콜렉터 브로사이스 브로스 브롤스타즈 콜렉터 어떠나? 브롤스타즈
그래서
다 맞췄고 이때다. 아이씨.
도마 아줌마.
도마중.
이렇게 세 개 딱 깔았다.
아니 뭐야 방금 맨디. 음 고마워.
숨었다가
나이스.
올라와서 따다닥 따다닥
불 불저 자식 없애.
어, 올라가고 따다닥
형 이것 좀, 형 이것 좀 도와줘.
따다닥.
레이지 컷. 네, 근데 각각 이 이벤트 할 때 저를 만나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음, 근데 제가 댓글을 못 봐서 아닌가? 안 돼! 어, 이러면 좋아. 여기서 빛의 보야지가 안 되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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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하나, 둘, 셋 하면 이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집니다. 하나, 둘, 셋. 어, 이미 졌죠?